창세기 22장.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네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아브라함을 가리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아브라함 같이 믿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려고 한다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역사적으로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러한 유대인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노벨상의 3분의 1이 유대인입니다. 세계 금융계 또 정치계, 경제계를 이끌어 나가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유대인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받은 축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당대에 그리고 그 후손들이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일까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생애에 가장 복된 믿음의 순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시험과 또 아브라함의 순종에 대해 같이 한번 살펴보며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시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기괴하고 또한 황당한 명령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것입니다. 이 시험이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temptation, 즉 유혹이라는 말과 또 하나는 테스트, 글자 그대로 우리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유혹해서 죄에 빠뜨린 일을 결코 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악으로 유혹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이 시험, 테스트는 바로 그의 마음, 그의 믿음의 상태를 드러내기 위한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해 두 가지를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는 뒤늦게 얻은 독자 이삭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또 하나는 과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가라는 거죠. 결국 12절 말씀 가운데 보면 모리아 산에서 이삭을 드리고자 했던 아브라함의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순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험이 왔을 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라고 말합니다. 즉 아브라함은 황당무계한 하나님의 명령이 그에게 주어졌지만 아무런 질문이나 항의가 없습니다. 지체 없이 순종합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는 즉각적인 순종의 모습을 보입니다. 시편 119편 60절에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맨 처음 오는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이고, 두 번째 오는 생각은 자기 생각이고, 그리고 세 번째 오는 생각은 마귀 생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좋은 일들을 결단하지 못하고 지체하면 그 사이에 마귀가 틈탑니다. 거짓말도 집어넣고요, 의심도 집어넣고요, 또 여러 가지 마귀의 역사를 일으켜서 바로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떨어지게 하는 그런 경우를 초래하게 합니다. 따라서 지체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순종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즉각적인 순종입니다. 무조건적인 순종입니다. 항의가 없이 주님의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던 모습입니다. 결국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이 테스트를 순종의 믿음으로 잘 감당했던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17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테스트를 순종으로 잘 감당했던 아브라함에게 오늘 본문은 세 가지 놀라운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입니다. 하늘의 별은 가장 높은 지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즉 역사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 유대인들이 여러 가지 두뇌와 명성 또 그들의 지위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놀라운 축복된 자리에 세워졌습니다. 오늘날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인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테스트를 순종의 믿음으로 잘 통과했을 때에 이러한 놀라운 명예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바닷가의 모래 같은 자손입니다. 그것은 숫자적으로 많음을 의미하죠. 번성의 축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는 약속입니다. 승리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주님이 이 세상을 이기셨고 우리에게 그 승리를 약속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아브라함이 큰 테스트, 큰 시험을 통과하면서 큰 순종의 믿음을 가짐으로 큰 축복을 받았음을 말씀 속에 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는데도 1등이었고요. 그리고 그것을 대하는데도 1등이었고요. 그리고 그 결과도 1등이었습니다.
그는 믿음에도 신실한 모습을 가졌고요. 그리고 성숙한 그러한 신앙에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을 가졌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때로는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악으로 유혹하여 우리를 멸망에 떨어뜨림이 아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껏 축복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담을 만한 그릇으로 우리를 믿음으로 훈련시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시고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신뢰의 믿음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어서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아름답게 전개되어짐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브라함을 불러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 하나님은 오랫동안 훈련시키셨고요. 그리고 그에게 나타나 은혜를 체험케 하셨고요. 또 약속도 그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의 최고의 절정을 보여주는 오늘 독자 이삭을 드리라는 하나님의 테스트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했고요. 그로 말미암아 축복의 조상으로 우뚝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 속에 때로는 테스트의 과정을 겪기에 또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으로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누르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그 축복을 마음껏 받을 만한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함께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